안녕하십니까. 어, BS코아 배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수술을, 수술을 하, 고민하시거나 하신 분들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, 근데 혹시라도 병원 끝나는 시간에 새벽에 야간에 만약 문제 생겨서 코피 나거나 목에 피 나거나 무슨 문제 생기면 어떡합니까? 뭐 저는 수술은 여기서 했는데 그럼 다른 대학병원에 응급실 가야 되는 겁니까? 라는 질문이 있어서 답을 드리면요, 걱정할 필요 없으십니다. 저희 병원은 스물네 시간 콜센터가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병원이 끝나고 나면 야간에 그 담당자가 전화를 받습니다. 저희 번호는 다 알려드리고요. 그래서 문제 생기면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. 밤 새벽 언제라도 연락하시면 통화가 됩니다. 했는데 이 담당자가, 어, 담당 간호사가 있거든요. 간호사가 보기에 그냥 응급처치 방법이 있을 걸 알려드립니다. 근데 응급처치를 안 돼. 이거 병원에 와야 되겠어. 그럼 언제라도 저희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. 어이, 의사가 있나요? 저희는 당직 의사가 있고 실은 수술한 의사가 항상 전화를 받습니다. 음, 특별하게 지방 가는 뭐 명절, 뭐 휴가 이게 아니면 저희 수술한 원장님이 항상 전화를 받습니다. 음, 전화를 받아서 봤으니 아, 병원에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. 그러면은 나오십니다. 저희 병원에 계시는 원장님들은 대부분 다 오시는데 삼십 분 이내 거리에 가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화하고 병원에 와 오시는, 오시면 대학병원에 뭐 응급실 간다 그거보다 훨씬 빠르게 처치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있어요. 지방에 사시는 분들, 뭐 이 근교에 사시는 분들은 뭐 삼십 분 한 시간 걸어서 오셔도 됩니다. 근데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어 그냥 부산이야, 뭐 제주도야, 광주야, 이 정도만 되면은 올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. 그러면은 근처 대학병원의 응급실을 갈 수밖에 없죠. 음, 그런 경우에는 저희한테 연락은 아, 저희가 가능합니다. 만약에 그 병원에 갔는데 이분이 무슨 수술했나는 알 수 있는데 저희 뭐 복잡한 수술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해도 되는데, 만약에 잘 보서 모르겠다 그러면 저희한테 연락 오시면 우리 수술한 의사랑 직접 그 응급실이랑 전화통화 가능하니까 언제라도 연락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경기도권은 어, 이런 말씀 좀 드리긴 뭐하지만 요새 대학병원들이 응급실 체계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밤에 환자를 안 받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그래서 가까우니까 이왕이면 뭐, 뭐 수원에 계신 분이 저희한테 오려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수도 있는데 근처 뭐 병원에 가게 되면 뭐 이십 분 만에 간다. 그럼 먼저, 먼저는 거의 가시는 거예요. 가서 된다 그러면 거의 치료를 받으시고 응급처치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. 근데 안 된다 그러면 항상 저희한테 연락하시, 연락하고 거기를 가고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다시 연락하시면 오시면 바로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하여튼 응급에 밤 야간에 대한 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